그들이 듣고 마음에 찔려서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말하였다. 형제들이여, 우리 무엇을 행해야 됩니까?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자가 마시아의 이름으로 침례받아. 이거 번역 잘못된 거예요. 침례 아니에요. 침례. 그래서 침례교가 생긴 거예요. 이게 뭐냐면 침례가 아니라 쉽게 표현할게요. 예슈아가 이미 여기에서 그 추수꾼 영 줬죠. 자, 추수꾼 영이라 그러잖아. 여기에서 달라지는 거야. 뭐가 달라지냐면 예슈아는 12제자한테 추수꾼의 영을 줬다고 말하지 추수꾼의 성령을 줬다고 말한 사실이 없어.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추수꾼의 영이라 그러지 이걸 성령이라고 할 수는 없어. 왜? 추수꾼의 개념은 추수꾼의 천사거든. 그래서 천사가 이런 말을 하잖아. 아버지, 저희가 가라지를 다 싹 다 불태워버릴까요? 이렇게 말한 게 천사지 성령이 아니라고. 이해가 좀 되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영을 주었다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거잖아, 그것도. 자, 하나님께서 예슈아를 간구를 통하여 추수꾼의 영을 보내니, 추수꾼 천사를 보내니 추수꾼의 영이 베드로한테 들어갔다. 그러니까 이미 추수꾼의 영이 들어간 베드로는 당연히 둘 중에 하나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뭐? 영을 줄 수도 있고 성령을 줄 수도 있지. 근데 영과 성령은 틀려. 영을 주면 대단한 거고 성령을 주면 그나마 좀 괜찮은 거야. 왜 괜찮다? 다시 설명. 성령이 중앙에 있어. 근데 요거를 이해해야 여러분들이 할례를 왜 받아야 되는지가 나오는 거야. 사령이 있어. 그 다음에 귀령이 있어. 마령이 있어. 지령이 있어. 이렇게 있으면 내가 정결하지 않거나 부정하면 성령에서 온전한 성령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세포 분열이 일어나가지고 세포 분열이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야. 쉽게 말하면 돌립니다. 그러면 이제 옛날에 우리 로또처럼 이게 딱 두두두두두두 돌아가고 있으면 이거 갖다가 툭 당첨입니다. 사령 아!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 거야. 왜? 할례를 받고 정결해져야 여기 많은 것 중에 온전한 성령이 들어가. 근데 그 무당이라든지 사도 바울 바나바가 주는 거를 받으면 정결치 않으면 얘네들이 들어와. 겉에 있는 애들. 이해가 좀 되십니까? 그래서 소야고보가 이런 말을 한 거야. 소야고보하고 베드로하고 사도 요한이가 항상 이런 가르침을 줬다고. 여러분, 하나님은요 순수 무결체고요, 깨끗하시고요, 정결하시고요, 완벽하신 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다. 하나님께서 깨끗한 육체한테 들어가고 싶지 더러운 육체한테 들어가시겠어요? 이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을 정결케 하세요. 계속 제자들은 이걸 말해. 여러분 정결케 하세요. 여러분 정결케 하세요. 여러분 할례에서 정결케 하세요. 계속 이 말을 던져 얘네들은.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러분 정결케 안 하잖아요? 샤울처럼 악한 영 들어가요. <laughs> 기름 부으면 뭐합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에 안 들면 떠나가시고 악한 영이 그대로 남을 텐데. 이 소리야. 이해가 좀 되시죠? 그러니까 이게 침례바다가 아니라 원래는 할례야, 할례. 왜? 이 장에서는 원래 할례만 말해. 이해 좀 되십니까?